한 달 안에 십 킬로그램을 못 빼면 삭발을 하겠습니다. 얼마 전 일주일 동안 단식을 했는데 금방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식단과 운동으로 무슨 수를 쓰더라도 십 킬로그램을 빼보겠습니다. 단식 영상 보고 주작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서 이번에는
인바디 체크도 해왔습니다. 이번에도 주작이라고 하면 진짜 죽어버릴.
현재 몸무게는 팔십사 킬로그램, 골격근은 삼십육, 체지방은 이십일, 따라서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빼야 합니다. 다이어트 하기 전에 꼭 해야 하는 게 있죠. 바로
너 다이어트 한다 그랬지 않았어?
자, 드디어 오늘 일 일차고요. 이월 오일입니다. 한 달 안에 십 킬로그램을 빼야 되니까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진행하면 되는데 삼십일 일 동안 하는 걸로 합시다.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삭발이 걸렸잖아요. 삼월 팔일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춥다. 와, 이 정도 날씨면은 진짜 내일부터 해도 합법이지 않을까.
운동은 오전 오후 하루 두 번 해줄 겁니다. 오전에 공복 상태로 스트레칭 먼저 해주고 줄넘기 천 개, 버피 오십 개, 푸시업 오십 개, 스쿼트 오십 개, 가볍게 런닝 한 시간 해줬습니다. 식단은 다이어트 할 때 먹는 음식으로 구성해주고 일과가 끝나면 다시 헬스장에 가서 줄넘기 천 개, 근력운동 한 시간, 인터벌 런닝 삼십 분 해주고 식사를 마치고 바로 뻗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한 달을 하려고 했는데 시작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지 오랜만에 운동을 해서 그런지 근육통에 몸살까지 걸리고 말았습니다.
오, 시원하다. 아, 근육이 확실히 뭉쳤었나봐. <laughs> 아, 저 진짜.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운동량을 바꿔서라도 조금씩 앞으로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부터는 근력 운동보다는 유산소에 에너지를 다 쏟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자 해보자.
아픈 건 아픈 거고 방법을 바꿔서라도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오전 오후 나눠서 줄넘기 이천 개, 런닝 한 시간, 체력을 끌어올리는데 집중했습니다. 이제 겨우 운동에 익숙해져 가는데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정도 정신력으로 뭔 다이어트야. 하지마 하지마. 안해 안해. 아니, 그래도 치킨을 튀긴 거 말고 구운 걸로 지코바를 먹었으니까 좀 괜찮지 않나요? 아니야, 그걸 먹으면 안 됐어. 그걸 왜 먹어, 이 빙신. 만약 제가 앞으로 식단 말고 다른 음식 먹으면 앞으로 저 사람 취급도 하지 마세요. 진짜 사람 취급 받을 자격이 제가 보니까 운동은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는데 음식을 너무 못 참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음식 레시피를 보고 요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요리를 해볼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요리를 조금 합니다. 뭐 라면이라든가 뭐 짜파게티라든가 뭐 그 정도? 이런 저도 할 수 있는 굉장히 간단한 메뉴인데 순두부 치즈 들깨 그라탕? 맞나?
재료는 극소량의 잡곡밥, 양파, 버섯, 순두부, 치즈입니다. 버섯과 양파는 한번 볶아주고 순두부는 쪼개줍니다. 그릇에 밥을 올리고 순두부 올리고 야채를 올리고 치즈를 뿌리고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줍니다.
음! 어, 맛있는데? 아 잠깐만, 그 들깨 안 넣었다. 순두부 치즈 들깨 그라탕인데 들깨를 안 넣었어요. 지금 넣어도 되나? 원래는 전자레인지에 넣기 전에 넣는 건데 그냥 지금 넣겠습니다. 똑같지 않을까요? 더 고소해졌어. 아, 이게 지금 간이 안 맞는다 했더니 소금을 안 넣네요. 지금 넣으면 되지 뭐. 요리 못하는 사람 특징, 레시피대로 안 한다.
흐트러진 정신 상태를 바로잡기 위해 아침 등산을 나왔습니다.
하, 괜히 왔나? <laughs> 이거 처음 시작했을 때까지만 해도 나는 컨텐츠로 뭐 일주일 단식도 해보고 자전거 타고 부산까지 갔다 와봐서 그런지 뭔가 한 달 안에 십 킬로그램 그 정도 쉽지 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가, 이렇게 막 열심히 안 하게 되는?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아직 기간 많이 남았으니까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진짜 <laughs> 적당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거의 바닥에 가까운 체력이었는데 예전에 힘들어하던 높이를 쉽게 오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래도 올라오니까 좋네. 자, 그럼 내일부터 이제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시면 이 힘든 거 진짜 하나도, 아, 하나도까지는 아니고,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할 수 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구독 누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다시 운동량을 늘려 나갔는데 이번엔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요. 일단 엑스레이 봤는데 약간 발목 관절이 약간 좀 경사가 있어요. 이건 정형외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운동을 하니까 당연히 발목이 아프겠거니 했는데 상태가 심해서 병원을 갔더니 발목뼈 상태가 이상하다며 큰 병원을 가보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병원에서 받아온 진료 의뢰서입니다. 조금 큰 병원 가보라고 진료 의뢰서를 써줬어요. 예전부터 발목 상태가 좀 이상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지금 제가 느끼기에도 통증이 너무 심해서 운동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부터 다른 방법을 쓰더라도 다이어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뭐 자꾸 하려고 그러면 일이 터져. 체력의 문제, 근육통의 문제, 식욕의 문제, 다쳤을 때 문제, 다이어트 하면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상황은 지금 다 터졌습니다. 이제 뭐 두려울 거 없어요. 오히려 좋아. 어? 이런 거 필요 없어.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
다시 만든 새로운 방법은 오전에 레그 익스텐션 오십 개, 버피 오십 개, 푸시업 오십 개, 사이클 삼십 분. 식사는 운동량이 적으니 정말 극단적으로 해주고 저녁에 사이클 삼십 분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면 모임에 나가기 힘들지만
모여가지고 돈가스 먹는데 저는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안 먹었지?
왜 안 먹었어?
<laughs> 아, 다이어트 하고 있으니까 안 먹지.
정신을 붙잡고 최대한 참아줬습니다.
어... 이런 거 안 먹어? 이런 거? 감자튀김 이런 거 안 먹어?
안 돼.
먹고 싶어요? 아니, 난 안 먹지.
나초 먹을래, 나초?
나초? 아니, 그니까 나, 난 아니, 난 너, 너 안 먹냐고.
형이 나초는 살 안 쪄요.
아니야, 미숫가루 안 돼.
왜?
그거는 살 진짜 많이 쪄.
너 이렇게 이론은 빠삭하냐? <laughs> 실전에 약해? 나는 얼그레이 먹을래.
얼그레이? 얼그레이가 뭐야?
친구를 만나면 무언가 꼭 먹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굳이 먹지 않아도 생각보다 놀거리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친구 따라 클라이밍장에 가봤습니다. 클라이밍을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세네 번만 해도 팔에 힘이 다 빠지더라고요.
우와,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아, 내가 보여줄게. 아, 여기 너무 아파. 아무렇지도 않네. <laughs> 아, 너무 힘든데? 재밌었지? 아, 어, 재밌고 다시는 안 하려고.
사실 참아줬어야 했는데 운동 후에 고기도 먹어줬습니다.
안 익었어. 뭐야?
한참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에 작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주작이란 말을 듣기 싫어서 수염을 증거로 남겨놓고 있었는데 에스비에스에서 방송 섭외가 와서 수염을 밀기로 했습니다.
아, 이거 아까워 죽겠네. 와, 아, 이거 더러워서 못 보여주겠는데? 그냥 보세요, 이거. <laughs> 어색하다. 한 삼 개월 하고 이십 일 정도는 젊어지지 않았나.
무사히 촬영을 마치고 이제 남은 기간은 오 일. 어딘가 이동할 때는 걷거나 뛰어서 일상소 운동을 해줬습니다.
좀 빠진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
그 여- 영상으로 볼 때도 계속 좀 빠져 보여.
어, 그래? 어, 진짜?
이대로면 문제 없다고 생각하다가 처음으로 몸무게를 재봤습니다.
현재 남은 기간은 삼 일인데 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을 빼야 합니다. 제가 이 방법까지 안 쓰려고 그랬는데 최후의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남은 기간 동안 몸에 수분을 빼주기로 했습니다. 옷을 최대한 껴입고 운동을 해줬습니다. 물을 일 리터 갖고 남은 기간 동안 마셔주며 식단은 더 극단적으로 해줬습니다. 격투기 선수들이 계체량하듯 옷을 껴입고 건식 사우나 육십오 도 육십 분 하면서 수분을 최대한 빼고 식사는 사과 하나를 점심 저녁 나눠서 먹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할 게 못 되는구나. 진짜 이게 몸에 있는 수분이 다 빠지면서 막 어지럽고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와,
다이어트 종료 하루 전날 혹시 몰라서 인바디 체크하러 왔습니다.
긴장된다. 검사 받고 왔는데 칠십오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 사실 오늘 그냥 끝내고 싶었는데 일 킬로그램이 남았어요. 그래서 내일까지 좀 빡세게 하면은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십 킬로그램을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 좀만, 조금만 더 힘내자. 조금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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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아. <laughs> 지금 현재 물을 안 마신 지가 열여섯 시간이 넘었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일 점 오 킬로그램이 빠졌고 오늘 하루 동안 일 킬로그램을 빼야 되는데 일단 자고 일어났더니 영 점 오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남은 몸무게는 영 점 오 킬로그램. 아, 이게 좀 극단적인 방법이라서 사실 어떻게 보면 또 편법이라고 봐도 되긴 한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약속을 한 거니까. 그리고 제가 뭐 부상도 당했고 그런 부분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뒷부분에서 또 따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뒷일은 빼고 생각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지막 날은 물도 한 모금 마시지 않고 음식도 먹지 않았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수분을 다 빼줬습니다.
인바디 체크하는 곳까지 걸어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서 어, 가는 길에 좀 빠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조깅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물도 안 마시고 입에 침 고이면은 침 다 뱉고 손도 발도 다 자르고, 와, 무슨 누가 보면 뭐 대회 나가는 줄 알겠다. 야. 사실 저는 못할 거라 생각했어요. 아니, 시작할 때부터 어, 포기할 생각하고 했어요. 저는 의지가 약하고 추진력이 엄청 약해요. 그래서 중간에 너무 포기하고 싶었어요. 제가 지금 많이 오버하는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저를 보고 구독해주시는 분들 가벼운 마음으로 보고 계시겠지만 저는 진심을 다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진심이 조금이라도 통했으면 좋겠고, 아무것도 아닌 제가 한 달 안에 십 킬로그램을 빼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으시면, 예, 그거면 됩니다. 예. 아, 이왕이면 구독도 해주시면 너무 좋고요.
그동안의 노력의 결과를 드디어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모든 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영 점 일 킬로그램이 남았습니다.
음...
아, 진짜 짜증나네. 영 점 일 킬로그램 때문에 좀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솔직히 말해서 영 점 일 킬로그램 정도는 인정해주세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내가 용납이 안 돼. 여러분들이 인정할지 몰라도 내가, 내가 허락을 못 하겠어요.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뛰자. 아, 제발 진짜 영 점 일 킬로그램. 아이씨. 제가 이래 보여도 나름 연기과를 나왔거든요. 수분을 빼기 위해 제가 눈물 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분을 빼려면 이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보여줄게요. 눈물 어떻게 빼는지. 아, 다 울었어, 다 울었어. 아, 진짜 별짓을 다 한다. 지나가는 사람 나 보면 뭔 생각을 할까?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그 되네요.
됐어요?
네. 제가 밖에서 별짓을 다 했거든요.
네. 뭐 하고 오셨어요?
좀 여기 한 바퀴 뛰고 눈, 눈물도 좀 빼고.
네.
네, 선생님이 증인이 돼주셔야 돼요. 이게 가끔 주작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서.
네. 완벽한, 이건 조작할 수 없는 수치니까.
그쵸, 이거 조작할 수 없잖아요. 자, 최종 결과가 나왔습니다. <laughs> 결과 확인하면서 후기를 남길 건데 그 전에 꼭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잠시만요. 개체량 선수들 이 체중 끝나고 나면은 이거 먹을 때 그렇게 맛있다던데 나도. <coughs> 이렇게 달았어? 와. 어. 자, 오늘이 정확히 삼십 일이 되는 삼월 칠일이고요. 이거는 한 달 전에 쟀던 이월 삼일 인바디 결과고요. 이게 오늘 쟀던 인바디 결과입니다. 그리고 삼십 분 뒤에 눈물 짜고 막 해서 빠졌던 그 인바디, 이게 두 장. 설명이 안 돼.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수분을 빼서 나온 몸무게인데 그게 무슨 다이어트냐, 그거 금방 다시 돌아간다 하실 수 있는데, 네, 맞는 말씀입니다. 저는 일주일 단식을 해봐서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십 킬로그램 감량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고, 이 영상을 쭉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전문가의 도움 없이 맨땅에 헤딩을 했고, 평소에 운동을 너무 안 했고, 부상까지 당하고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그럼에도 무슨 수를 쓰더라도 십 킬로그램 감량을 했습니다. 예. 삭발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 <laughs> 하고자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운동하는 거, 공복을 참는 거, 이게 누구는 힘들고 누구는 안 힘들고 그런 거 없어요. 공평하게 모두 다 힘듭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해 주실 거라 <laughs> 믿습니다. 진짜 해주세요. 아, 나 너무 고생을 했단 말이야. 이건 구독을 받아도 돼. 인정! 앞으로 더 재밌는 컨텐츠 많이 만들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번 영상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 한 달에 십 킬로그램 누구나 가능하다. 그리고 유지할 생각 전혀 없다.
음, 음, 음. 아.